관계에서 경계를 설정하기가 왜 어려울까? 일. 갈등에 대한 두려움. 논쟁에 민감한 사람들은 경계를 설정하기가 어려워한다. 이. 거절에 대한 두려움. 삼. 자존감 문제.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받도록 경계를 설정하기가 정말 어렵다. 경계를 정할 수 있는 자기 주장과 더불어 안정적 자존감과 자기 사랑이 필요하다. 사. 감정 관리 못함. 자신이나 타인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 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욕구. 아니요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종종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욕구 때문이다. 정체성 문제가 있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야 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경계를 설정하지 않는다. 육. 자아 문제. 자신이 누구인지 명확하지 않거나 자신을 깊이 알지 못한다면 경계 설정이 쉽지 않다. 용납하지 못하는 행동과 상황의 목록을 만들 수도 없다. 또한 자기 감정을 어떻게 조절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해로운 영향을 받는다. 칠. 의사결정의 어려움. 여러 변수에 압도되어 우선순위를 정할 수 없다고 느끼고 경계 설정을 못한다.